믿음의 길잡이 함께해요.
여러분 안녕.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도 함께 믿음의 길잡이 공부해요. 4월 16일 기도할 때 예언하세요. 고린도전서 14장 1절 말씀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을 추구하십시오. 신령한 것들을 열심히 구하되 특히 예언하기를 간절히 구하십시오. 고린도전서 14장 1절 말씀. 위에 본문 말씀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예언하기를 원하세요. 예언이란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 하는 말이에요. 그 내용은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나 이전에 있었던 일들 혹은 지금 하나님께서 하시고 계신 일들에 대한 것이에요. 예언은 목사님이나 특별한 사람들만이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것이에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언할 수 있고 해야만 해요. 예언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능력으로 말하는 거예요. 미래에 일어날 일을 말하는 것이나 현재 상황에 변화를 일으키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이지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나 예언하는 사람은 사람들을 세워주고 격려와 위로의 말을 합니다. 방언하는 사람은 자신에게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예언하는 사람은 교회를 이롭게 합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절에서 4절 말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마음을 예언으로 말할 때 여러분 주변의 다른 사람들이 힘을 얻고 위로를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언은 꼭 필요한 것이고 여러분은 예언하기를 원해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에게 성령님께서 계시고 여러분은 예언할 수 있는 능력을 받았어요. 만약 예언해 본 적이 없으면 예언하기를 마음속으로부터 원하기 시작하세요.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주님, 예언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셔서 감사해요. 저와 제 주위의 사람들의 삶의 변화를 일으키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해요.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예언하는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있는 말을 우리의 입술의 말로 대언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고 위로하는 그러한 말로 우리의 입술로 말해낼 때 그 말이 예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여러분을 볼 때 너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루게 될 거야. 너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세상을 변화시키는 리더로 서게 될 거야. 너는 말씀의 탁월한 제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의 리더로 설 거야. 나는 너를 그렇게 보고 있어. 이렇게 말하면 그것이 바로 예언이에요. 그 친구를 향해 하나님의 마음에 있는 말을 전도사님이 사랑을 담아 그리고 성령님이 주신 감동을 담아 선포한 거예요. 그 친구의 삶은 놀랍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거예요. 하나님이 그 친구를 위해 계획하신 최고의 부르심으로 전진할 거예요. 이것이 예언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했다면 오늘 사랑하는 가족들, 친구들, 우리 교회 가족들을 위해 예언하기 시작하세요. 할렐루야! 우리 이것을 기억하며 기도 고백하겠습니다. 주님, 예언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셔서 감사해요. 저와 제 주위의 사람들의 삶에 변화를 일으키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해요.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하루 아름다운 말, 예언의 말로 시작하세요. 우리는 내일 만나요. 여러분, 안녕.